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 분 정치평론입니다. 새 대통령의 첫 출근은 늘 기대를 모으는 순간이죠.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용산 대통령실 첫 출근길은 충격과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. 대통령실은 무덤 같다, 황당무계하다는 표현처럼 기본적인 필기구도 컴퓨터도 심지어 서명할 인주조차 없는 텅 빈 사무실이었다고 합니다. 기초 업무 시스템도 인수인계도 전무한 그야말로 폐허 같은 상황이었다고 하죠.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임시로 쓰기로 한 한남동 관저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. 기본적인 가구는커녕 베개조차 없어 새 대통령 부부가 제대로 쉴 수 있는 환경조차 마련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것이 과연 민주주의 국가의 평화로운 정권 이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어떤 정부든 국정 운영의 연속성과 안정성은 필수입니다. 대통령실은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가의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. 그런데 후임 대통령이 업무를 시작할 최소한의 환경조차 의도적으로 파괴하고 비워버린 듯한 이 작태는 누가 봐도 상당히 의도적인 행위로 보여집니다. 전임 정부와 그 관계자들에게 묻습니다. 당신들은 국민의 선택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를 끝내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까? 온갖 잡다한 것까지 다 갖다 버려도 최소한의 개념만큼은 좀 챙기시길 바랍니다. 일 분 정치평론이었습니다.